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보실 차량 전면에 보이시는 인피니티 EX35 모델입니다. 자, 가솔린 3.5 모델입니다. 지난주에 똑같은 모델 600만원대, 700만원대 두 대를 잘 판매를 해드렸고요. 오늘 더 저렴한 금액, 최저가입니다. 믿기 힘든 금액 500만원 후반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금액이 싸다고 해서 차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요. 저도 차 상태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주 굉장히 지금 고성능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승차감이라든지 주행 성능 어느 차와 견주어 봐도 전혀 뒤처짐이 없고요. 지금 디자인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멋스러워요. 지금 이게 한 15년 가까이 된 차량인데 믿기시나요? 이게 15년 된 차량으로? 저는 그렇게 안 보입니다. 지금 나오는 차들하고 이렇게 견줘봐도 전혀 뒤처짐이 없습니다. 자, 인피니티 EX35 500만원 후반대로 지금 당근카에서 판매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앞쪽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어요. 네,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다는 얘기죠. 자, 16만 킬로대 주행한 엔진인데요. 자, 헤드라이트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이런 곡선이나 이런 라인이 굉장히 예술적이지 <laughs> 않나요? 아, 제가 정말 이 차를 안 지가 사실 얼마 안 됐어요. 판매하면서 얼마 전에 알게 됐는데 앞으로 제가 이 차 굉장히 많이 판매를 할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잔고장도 없고요. 금액대는 뭐 산타페 CM이나 소렌토 R보다 지금 저렴하게 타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가솔린 엔진이라서 매연 걱정이 없고요. 그죠? 자, 디자인은 15년 된 차가 이 디자인 이렇게 예쁩니다. 자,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EX35 가솔린 3500cc. 아, 뒷모습, 뒤태 예술이지 않습니까? 예, 굉장히 멋지고요. 자, 저는 이 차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흰색도 하나 더 있습니다. 600만원대 흰색이 있고요. 500만원 후반대 요거 쥐색이 있으니까 오셔서 두 개 다 탑승을 해보시고, 예, 입맛대로 흰색과 쥐색 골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라인 굉장히 예쁘네요. 자, 이게 SUV 라인이 이렇게 예쁩니다.
인피니티 EX35 3500cc 6기통 가솔린 엔진입니다. 자, 믿기시나요? 굉장히 정숙하고요. 이게 뭐 15년 된 차가 맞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정숙하고요. 장고장 없고 아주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예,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고요. 멋진 차량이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도어 이쪽에 도어 하나 단순 교환 있어요. 타시는데 전혀 무방할 것 같고요. 자, 조수석 쪽 모습 깨끗하죠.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뒷자리 쪽 모습 깨끗합니다. 예. 그리고 아까 타이어를 말씀을 안 드렸는데 타이어도 굉장히 좋습니다. 한 80% 정도 남아 있고요. 그 다음에 앞 타이어도 한 80%, 최하 80에서 한 85% 정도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도 여기 카메라가 달려 있고요. 자, 주유구는 오른쪽에 가솔린 엔진, 기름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뒷자리 트렁크 공간이고요. 예. 여기 이제 덮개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아래쪽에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자, 굉장히 예쁘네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 좋은 차 많이 사가시기 바랍니다. 저희 당근카로 오시면은 당근카 홈페이지에서 보시면 좋은 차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예, 구독자분들 좋은 차 정말 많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 운전석 쪽 모습이고요. 제가 요거 타면서 지금 시운전 조금 해보고 왔는데요. 정말 좋습니다. 가솔린 엔진이라서 정말 정숙하고요. 추천 매물입니다. 자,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 도어고요. 썬팅이 굉장히 진하게 되어 있어요. 깨끗하고요. 굉장히 진합니다. 자, 도어 상태 100점 만점에 한 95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시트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시트 상태도 100점 만점에 한 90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매트도 깨끗합니다. 자, 뒷자리 송풍구 있고요. 자, 바닥에 인피니티 마크가 있고요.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 자, 위쪽으로 썬루프, 천정 쪽 모습이고요. 와, 정말 좋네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이 500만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예, 아주 좋습니다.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운전석으로 한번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예쁘죠? 색상도 굉장히 예쁩니다. 자, 오시면은 흰색도 있고요, 쥐색도 있습니다. 자, 오셔서 두 개 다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걸로 골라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운전석 쪽 도어 모습이고요. 썬팅 역시 잘 되어 있고요. 자, 전동접이 각도 조절 잘 되고 있고요. 자, 메모리 기능까지 있고요. 자, 도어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전동 시트 있고요. 자, 운전석 시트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운전석 시트가 굉장히 깨끗하고요. 자, 바닥 페달이고요. 자, 주행거리가 16만 3,111km, 16만 3,111km대 주행했고요. 자, 핸들 모습이고요. 자, ECM 룸미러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누르시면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자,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중립 드라이브고요. 핸들은 아주 짱짱하고 굉장히 무겁습니다. 네, 핸들은 굉장히 짱짱하고 무겁습니다. 예. 자, 다음에 지금 파킹을 놨고요. 이쪽에 스타트 버튼, 오디오 들어가 있고요. 아날로그 시계 들어가 있고요. 에어컨 굉장히 시원하고요. 이쪽에 배터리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 변속기 모습이고요. 열선 시트 이런 것들 있고요. 자, 이쪽에 음료수 컵 홀더. 자, 이쪽에 수납 공간. 자, 요 안쪽에 수납 공간. 자, 설명서, 보증서 그대로 새거 그대로 있고요. 자, 앞쪽 대시보드 쪽 깨끗한 모습이고요. 자, 필러 쪽, 앞유리 쪽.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모습입니다. 자, 위쪽으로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피니티 EX35 모델이고 이제 500만원 후반대로 판매를 해드리고 있고요. 오시면 흰색 더 있습니다. 600만원 초반대고요. 오셔서 두 개 다 보시고 키로수 약간 차이 나고요. 상태 약간씩 차이 나는데 두 개 다 모두 상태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금액은 전국 최저가고요. 어디서도 만나보실 수 없는 금액이고요. 당근카에서 좋은 차 한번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